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군입니다. 저 지금 어디에 나와 있느냐? 예, 저희 집 근처 공원에 나와 있는데요. 나온 이유는 오늘은 소소하게 어, 이 동네에 지금 잠깐 머물고 있죠. 우리 뭉이양, 뭉이양과 함께 산책을 한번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뒤에 늘솔길 공원이고요. 대부분 양떼 목장으로 알고 계신데 뭐 그렇게 부르셔도 무방합니다. 양이 진짜 저기 있으니까요. 양을 만나면 뭉이가 어떻게 할지 한번 지켜보시죠. 그럼 뭉이야 같이, 뭉아, 뭉아, 산책 잘 할 거야? 뭉이양, 이 가 가볼게요. 뭐야, 뭉
정말 유치할 것 같아. 내가 하는 모든 얘기가 산다는 게 원래 그런 거라지만 저 푸른 초원 위 그림 같은 집을 짓고서 님과 함께 살고 싶은 기분이야. 누굴 좋아한다는 내 이유가 그런 이유가 어디 있겠어. 그저 어느 누가 맘에 들면 그냥 맘에 드는 거지. 나는 날아 날아올라 그대와 함께 있을 때면
뭉이 산책하면서 안아, 안아달라고 그랬어. 안아줘, 안아달라고.
Alright, 연애하는 기분이란 나는 날아 날아올라 그대와 함께 있을 때면 Alright, 정말 좋은 것 같아. 사람 일이란 것을 이 세상 어느 누가 알겠어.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일 이겠지. 우리가 이 다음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나는 다시 태어난 듯한 느낌이야. 누굴 좋아한다는 내 이유가 그런 이유가 어디 있겠어. 그저 어느 누가 맘에 들면 그냥 맘에 드는 거지. 나는 날아 날아올라 그대와 함께 있을 때면 alright, 연애하는 기분이란. 나는 날아 날아올라 그대와 함께 있을 때면 alright, 정말 좋은 것 같아.
뭉이 가보세요. 그냥 싫어. 싫대. 얘도 무서워해서 서로 무서워하네. 얘가 강아지 많이 못 끌 것 같아요. <laughs> 한번 가봐. 얘가 엄청 순둥이라. 아이고 아이고. <laughs> 둘 다 겁, 겁순이라 아주 그냥.
누굴 좋아한다는 이유가 그런 이유가 어디 있겠소.
어머 무서워. 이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돼. 뭐야, 안 되겠다. <laughs>
그저 어느 누가 맘에 들면 그냥 맘에 드는 거지.
아이고 이쁘네.
나는 날아 날아올라 그대와 함께 있을 때면 alright, 연애하는 기분이란. 나는 날아 날아올라 그대와 함께 있을 때면 alright, 정말 좋은 것 같아. 나는 날아 날아올라 그대와 함께 있을 때면 alright, 연애하는 기분이란.
쫄았어.
나는 날아 날아올라 그대와 함께 있을 때면
네, 어떻게 잘 보셨나요? 오늘 뭉이와 간단하게 산책을 마쳤습니다.
alright, 정말 좋은 것 같아.
아, 다행히 오늘 날씨가 좋아서 아주 편안하고 즐거운 상큼한 산책이었습니다. 뭉이도 그렇지? 뭉아. 아, 뭉이 이제 힘들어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Action.
저요?